안녕하세요. 엄마의 손맛입니다. 오늘은 밑반찬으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고추장 멸치볶음을 할 건데요. 멸치를 잘자란 이렇게 잔멸치를 준비했습니다. 이백오십 그램을 준비했어요. 찌꺼기가 좀 없게 이렇게 털어서 준비하세요. 그리고 이거는 비린내를 없애주기 위해서 살짝 약불에 한번 볶아줄 거예요. 멸치를 볶기 전에 청양고추 세 개만 딱 썰어줄 거예요. 얇게 동글동글하게 썰어주세요. 팬을 달궈주신 다음에 약불로 줄여주세요. 잔멸치기 때문에 바싹 구워버리면 뻣뻣하기 때문에 살짝 약불에서 비린내만 가시도록 이렇게 살짝 볶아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살짝 비린내를 날려준 다음에 따로 비워서 놔둡니다. 그리고 카놀라유입니다. 기름을 두 숟가락 정도만 넣어주세요. 다진 마늘 한 숟가락 넣어주시고요. 마늘이 살짝 볶아지면 불을 줄여주세요. 최대한 약불로 줄여주시고요. 고추장 한 숟가락 넣어주세요. 수북이 한 숟가락입니다. 이렇게 하시고 미림이 세 숟가락입니다. 미림도 괜찮고 청주, 생강술, 요리술은 다 쓰셔도 괜찮아요. 양조간장 두 숟가락이 들어갑니다. 물도 두 숟가락만 넣어주세요. 고춧가루 한 숟가락 넣어주세요. 양념이 보글보글 끓어오를 때까지 살짝만 끓여주시고요. 양념이 바글바글 끓고 있죠? 그럼 불을 최대한 약불로 낮춰주세요. 여기서 불을 세게 해버리면 양념도 탈 수가 있고 멸치가 부드럽지 않고 뻣뻣하게 될 수 있어요. 불은 최대한 낮추시고 볶아놓은 멸치를 넣어주세요. 청양고추도 여기서 같이 넣어주세요. 섞어줍니다. 양념이 잘 골고루 묻도록 섞어주시기만 하면 되고요. 이쯤에서 양념이 다 골고루 섞였으면 불은 안전하게 꺼주시고요. 예, 조청, 쌀 조청이 두 숟가락이 들어갑니다.
쌀조청이 없으시면 올리고당 물엿을 넣으셔도 되고요. 근데 물엿을 넣게 되면 멸치가 식은 다음에 덩어리로 딱 달라붙을 수가 있어요. 식은 다음에. 근데 이 조청을 넣게 되면 그렇게 달라붙은 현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조청을 될 수 있으면 넣어주시면 은은한 단맛과 함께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참기름 두 숟가락만 넣어주시고요. 고소한 맛과 함께 윤기를 내주죠. 통깨 살살 뿌려주시고요. 잘 섞어주기만 하면 완성입니다. 오늘은 맛있는 멸치볶음을 맛있게 만들어 봤습니다. 촉촉한 게 도시락 반찬을 해도 정말 맛있겠어요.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요. 항상 건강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